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미국 money market fund, 즉 MMF에 관련된 얘기를 가지고 왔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MMF, money market fund 같은 경우는 돈이 어디로 이제 가야 될지 모를 때 주로 모이는 곳인데요. 사실 MMF의 자금이 커진다는 것은 시장의 위험을 투자자들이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QE가 실행되기 전까지는 돈이 1조라기보다는 trillion 달러네요. 그러니까 1 trillion 달러가 처음에 들어오고요. 그리고 두 번째 보게 되면 0.5 trillion 달러가 들어왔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리만 사태가 터졌을 때 구간이고요. 이때는 이제 코로나 기간 아니겠습니까? 이때도 1조 1 trillion이 들어왔고요. 추가로 또 1 trillion이 들어오게 됩니다. 따라서 첫 번째 사람들이 본능적으로 느끼는 구간에 보통 평균적으로 보면 이제 1 trillion US 달러 돈이 이제 MMF 시장에 들어오게 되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 한 0.7 trillion 정도 돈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과거에 보게 되면 1 trillion 들어왔던 거에 비해서 아직 100% 돈이 들어왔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운 부분인 것 같고요. 최소한 1 trillion 정도는 돈이 들어왔으니까 첫 번째 이런 이제 본능적으로 느끼는 구간에 있어가지고는 조금 더 돈이 들어올 수도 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리스크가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라고 사실은 지금 미루어 과거의 역사에 비해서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급격하게 또 이렇게 돈이 들어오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때 같은 경우는 사실 리만이 터지고 나서 QE를 본격적으로 실행하기 전까지 돈이 들어왔고요. 이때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제 시장의 통화 정책으로 이제 간섭을 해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투자자들이 돈을 이제 집어넣는 그런 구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도 뭐 이게 1 trillion까지가 돈이 다 들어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이 첫 번째 구간에 해당되는 것 같고요. 만약에 이제 충격이 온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 구간에 한 번 더 MMF로 돈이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저희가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두 번 돈이 들어온다는 것은 이 경우에처럼 경착륙이 일어날 수 있다는 부분이고요. 한 번 정도 들어오다가 다시 돈이 빠진다라고 한다면 연착륙으로 끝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때 성과가 보통 어땠느냐? 제일 가까운, 윈도우 기준으로 제일 가까운 부분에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이 코로나 기간에 한번 가서 저희가 한번 살펴봤더니 이게 30년물 채권 기준으로 그리고 10년물 채권 기준으로, 예를 들어서 30년물은 이제 대표적으로 TLT, 그리고 10년물 기준으로는 IF 정도로 이제 가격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이 첫 번째 구간하고 두 번째 구간을 다 합치니까 약 한 30% 정도 성과가 났었고 약 한 10에서 12% 정도 성과가 났었습니다. 10년물 기준으로 그랬고요.
그런데 만약에 이런 이제 이벤트가 만약에 QE를 직접적으로 실행하는 그 한 달에서 한 달 반 사이에 일어나는 구간만, 두 번째 구간만 한 달 정도만 쪼개서 봤더니 30년물이 그래도 10% 정도 성과를 냈었고요. 그리고 10년물 같은 경우는 한 4% 정도의 성과를 낸 것으로 과거 데이터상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따라서 일어난 MMF, 그러니까 이게 불확실성이 오는 거에 대한 본능적인 투자의 어떤 자금의 모임을 힌트로 삼았을 때는 지금 MMF 자금 펀드에 지금 돈이 공격적으로 지금 모이고 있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고, 꼭 이제 1이라는 1 trillion US 달러가 지켜지지는 않겠지만 1 trillion 숫자를 생각했을 때는 지금 0.7 정도, 한 70% 정도 돈이 들어왔으니까 추가로 조금 불확실성에 대한 돈이 좀 더 자금이 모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해서 시간이 조금 더 소요되겠구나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미루어 짐작할 수 있는 아직 구간이 좀 남았고요. 그런 충격이 실질적으로 왔을 때 뭔가를 액션을 해야 되는 이벤트가 발생을 했다. 뭐 글로벌 금융위기가 오건 아니면 뭐 특정 디폴트 리스크에 대한 사전적인 대응이 됐건 이런 부분이 발생한다고 한다면 두 번째 이런 이제 구간이 나타날 텐데, 이런 두 번째 구간에서의 성과도 이 전체 구간에 못지않은 좋은 성과를 냈었다. 왜냐하면 한 달 사이에 미국 채권을 가지고 10% 이익을 내는 건 사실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구간이 한 번씩 나타났다. 근데 그런 뿐만 아니라 이런 전체 구간을 놓고 보게 되면 한 30% 가까운 성과가 냈으니까 꽤 주식이 아니라 하더라도 꽤 높은 변동성을 갖고 꽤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런 구간이 나타났다는 부분을 저희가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힌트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약하자면 사실 money market fund, MMF에 돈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는 것은 시장의 위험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본능적으로 느끼고 있다는 부분이고, 그때의 안전자산 선호 현상 때문에 미국 국채에 돈이 몰리게 되는데, 그때 됐을 때 뭐 장기물 국채와 초장기물 국채의 성과가 이 정도로 나타나더라. 그런데 그게 두 번을 다 거쳐야 되는 충격인 것인지 아니면 한 번 그러다 마는 것인지에 따라서 사실 성과는 조금 분리돼서 볼 필요는 있다. 그래서 너무 과도한 기대를 걸면 안 되겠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투자자들이 느끼고 있는 부분이 성과로 연결된다고 한다면 이런 정도의 힌트를 가지고 투자에 임하는 것도 좋은 뭐 차익 실현을 하거나 아니면 장기 투자를 하거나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좋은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제가 이번 프레젠테이션을 마련했고요. 만약에 이번 이제 랠리가 진짜로 과거 경험처럼 1 trillion 정도에서 끝난다 라고 하고 그 뒤에 어떤 움직임이 또 포착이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업데이트를 드릴 거고요. 만약에 여기 생각보다 빨리 꺾이게 돼서 생각보다 빨리 성과를 낼 수 있는 기간이 나타난다, 그런 힌트가 있다 라고 했을 때도 저희가 꼭 업데이트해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